이번 영상은 2020년 서강대, 성균관대, 한양대 정시컷과 2021년 성적 분석 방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정시 성적 자료는 1차 자료로 서울대, 연고대 정시 성적 자료를 제작했고요. 이번에 2차 자료로 서성한 자료를 제작하고 중경외시, 건동홍 등을 이어서 만들 예정입니다. 정시의 경우 평가 지표를 백분위, 표준점수, 변환 표준점수 등 다양한 방식으로 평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표준점수의 경우 매년 시험 난이도에 따라 바뀌기 때문에 전년도 표준점수를 보고 라인을 잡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표준점수를 반영하는 대학이라도요, 백분위로 잡는 것이 객관성이 있어 백분위로 컷을 나누었습니다. 먼저 서강대, 성균관대, 한양대 점수 산정 방식을 본 후에요, 정시 컷을 보겠습니다. 서강대는 표준점수와 백분위로 선발하고 있고요. 전 계열 공통으로 국어 35.5%, 수학 45.2%, 영어는 감점 처리하고 있고요. 탐구 19.3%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탐구는 두 과목을 반영하고요. 수학 가형에 10% 가산점이 있어 수학 가형 학생이 유리한 편입니다. 한국사는 5등급부터 마이너스 0.4점씩 차등 감점 처리되고 있고요. 4등급까지는 감점이 없습니다. 영어는 등급당 1점씩 감점되어 영어 반영이 크지 않고요. 서강대는 수학의 반영비가 45%나 되기 때문에 일단 수학이 매우 중요합니다. 서강대의 표준점수 만점은요, 1100점 기준이고요. 인문계, 자연계 520에서 540선 전후로 표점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성균관대는 표준점수와 백분위로 선발하며 인문계는 국어 40, 수학 40, 영어 가감점 처리하고 있고요. 탐구 20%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자연계는 국어 25%, 수학 가형 40%, 영어는 가감점 처리하고요. 과탐 35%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탐구는 두 과목 반영해 인문계는 제2외국어나 한문을 탐구에 한 과목으로 반영할 수가 있습니다. 한국사는 5등급부터 1점씩 감점 처리되며 4등급까지는 감점이 없습니다. 또한 영어는 2등급이 3점, 3등급이 8점이 감점 처리되어 반영비가 큰 편이라 영어 3등급을 받을 시 영향이 매우 큽니다. 성균관대의 표준점수 만점은요, 1010점 기준이고요. 인문계는 780선, 자연계는 750선 전후로 표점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한양대는 표준점수와 백분위로 선발하고 있고요. 인문계는 국어 30, 수학 나형 30, 영어 10%, 과탐 30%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상경계는 국어 30%와 수학 나형 40%, 영어 10%, 사탐 20%를 반영하고 있고요. 자연계는 국어 20%, 수학 가형 35%, 영어 10%, 과탐 35%를 반영합니다. 탐구는 두 과목을 반영하고 있고요. 인문계, 상경계는 제2외국어 한문을 사탐 한 과목으로 대체가 가능하고요. 과탐 2과목인 경우에 3% 가산점이 있습니다. 데이터 사이언스학과라든지 심리뇌과학과는요, 반영비가 다르니까 정시 요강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한양대의 경우 정시 일반 나구는요, 학생부 10%의 반영이 있으니 지원 시 꼭 참조 바랍니다. 한국사는 인문, 상경계열, 인텔리전스, 컴퓨팅 학부는 3등급까지는 만점 처리되고 있고요. 1등급당 0.1점씩 감점 처리됩니다. 자연계열은 4등급까지가 만점입니다. 영어는 인문, 상경계열, 인텔리전스, 컴퓨팅 학부는요, 100점 기준이고요. 2등급은 마이너스 4점, 3등급은 마이너스 6점씩 감점 처리되고 있습니다. 자연계열은 2등급은 마이너스 2점, 3등급은 마이너스 4점씩 감점 처리됩니다. 다음은 2020년 정시 서강대, 성균관대, 한양대 학과별 점수 백분위 합격 라인을 보겠습니다. 공개되는 백분위 등급컷은요, 영어와 한국사의 등급이 배제된 점수이고요. 탐구는 모두 두 과목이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백분위 지표는 표준 점수 및 교과별 반영비가 책정된 것이 아니기에 절대적 지표는 아닙니다. 성적의 방향을 잡는 가이드라인이라 생각하고요. 보기 쉽게 만든 표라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인문계의 경우 2020년 기준 백분위 96% 이상은요, 성균관대가 글로벌 경영학과 사회과학 계열이었고요. 한양대는 행정학과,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정책학과, 국어국문학과가 백분위 96% 이상의 70% 등급 컷이 나왔습니다. 95% 이상은 서강대 유럽문화, 사회과학부, 경영학과, 성균관대 글로벌 경제학, 경영학, 글로벌 리더학, 인문과학계열, 한양대 정치외교학과, 관광학부, 교육, 영어, 국어교육과, 정보시스템학과가 기록을 했습니다.
백분위 94%는요, 서강대 경제학과, 영미문화계, 인문계, 지식융합미디어학부, 성균관대는 한문교육, 교육학이었습니다. 한양대 사회학과 경영학부가 94% 컷을 기록을 했습니다. 93% 컷은 서강대 중국문화, 성균관대 영상학, 의상학과, 한양대 경제금융학부가 기록을 했습니다. 정시의 경우 가군에 속하냐 나군에 속하냐에 따라 점수의 등락이 있으니 지원 시 꼭 참고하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연계 보겠습니다. 성균관대 의예과가 99%, 한양대 의예과가 98%의 백분위가 나왔고요. 95% 백분위는 서강대 전자공학과, 성균관대 반도체 시스템공학, 글로벌 바이오 메디칼공학, 한양대 미래자동차공학과가 기록을 했습니다. 94% 백분위는요, 서강대 화공생명공학과, 컴퓨터공학, 수학과, 성균관대 소프트웨어학, 전자전기공학부, 한양대 융합전자공학부, 컴퓨터 소프트웨어학부가 기록을 했습니다. 93% 이상은 서강대 기계공학, 성균관대 공학계열, 수학교육과, 93% 이상은 한양대 공학계열, 수학교육, 신소재공학부, 기계공학부, 생명과학과가 기록을 했습니다. 92% 이상은요, 서강대 화학과, 생명과학, 물리학, 성균관대 컴퓨터교육, 자연과학계열, 건설환경공학부, 한양대 산업공학과, 전기생체공학부, 원자력공학과, 물리수학화학과, 자원환경공학, 건축공학부 등이 기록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서성한 대학 정시 성적을 백분위로 분석을 했으나 같은 백분위라도요, 시험 난이도에 따라 표준점수 차이가 크게 나오며 또한 영어랑 한국사 가감점, 교과별 반영 비율 등 다양한 점수 반영 변수가 있습니다. 학생 및 학부모님들은요, 모의고사 성적표가 나오면 백분위를 보고 나의 현재 위치를 파악하는 지표로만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서강대, 성균관대, 한양대 20년 정시 분석 자료를 월간교육신문 컨설팅 이세웅 대표가 전해드렸습니다.